누구한테 보내? 좀 안 되는데?
우와.
그래요. 이 새끼야.
오.
자꾸 페달이 돌아가요. 바퀴 타면. 스탠딩, 스탠딩.
와. 야. 야. 픽도 4점셋.
프레임 뭐죠, 프레임?
삼천리.
오케이.
와우. 이게 뭐죠?
장이에요. <laughs>
이거 집 아니야, 집?
이거요? 집 아니에요.
집 빵빵이 코스.
자, 핸들.
이거 MB요.
MB.
오케이.
이거 스템 서비스 코스.
스텝. 이거.
탐슨이요.
담슨.
오케이. 자, top cam.
이거요. 이거 도스로멘타요.
헤드셋.
이거 순정.
이거.
포크.
이거 순정.
아.
오케이. 자, 휠셋.
휠셋.
장애.
장애고요.
아, 이거 장애 아니라 엘립스.
아, 엘립스.
오, 씨발.
오.
엘립스 섹스 좋아요.
자, 10포스트 뭐죠, 10포스트?
10호. 이거 탐슨 setback.
이거
오, step back 20mm.
이거 스파이더 한 장.
자, 이거 미래의 주인은 저입니다.
스파이더 한 장. 아, 닥쳐요.
예.
크랭크.
크랭크.
Solid.
스기노잔 아니야?
로터, 아니 로터래. 스기노치로.
이거 뭐야, 이거?
구름성 골디드
아, 듀라이스.
아.
체인.
들어있어.
체인이요? 이거 이즈미 V.
이즈미? 잭골드?
예, 제 골드예요.
리어는 뭐예요?
리어, 뭐요? 리어요? 이거 앞이랑 똑같아요.
아, 엘립스 몇 년식?
아, 이거 2022년식.
오케이, 자, 시승 영상.
2022년, 와.
끝.
오, 각기! 각기.